주식회사 Taejin은 닭과 오리 등 가금 산업에 필요한 자동화 플랜트를 고객사의 기획 단계부터 투자 가치가 높은 저비용의 합리적인 투자를 위하여 레이아웃 구성을 포함한 세부적인 자문과 협의를 합니다. 계약이 성립되면 고객사 플랜트의 성공적인 첨단 위생 가공의 효율적인 건설을 위하여 Taejin의 임원진은 물론 기술연구소의 연구원과 국내외적으로 노하우 축적이 많은 핵심원들의 심도 있는 토의를 통해 설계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설계가 완료되면 설비의 부품들의 가공과 조립을 하며 조립이 완료된 기계들은 현장 납품 이전에 자체적으로 철저한 테스트를 거친 후 고객사의 현장에 설치를 하게 됩니다. 즉각적인 사후 관리를 위하여 가동에 필요한 충분한 예비 부품을 보유하여 고객사 설비의 가동 중에 비상시 또는 응급시는 물론 고객사의 요청이 있을 경우 즉시 출동할 수 있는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Taejin은 국산화 개발 유공으로 상공부 장관 표창과 통상산업부 장관 표창, 우수개발을 통한 국가산업경제발전에 이바지한 공로로 두 번의 대통령 표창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가금 자동화 설비의 특허, 실용의장 등 육십오여 종의 지적 재산을 보유하고 있으며 국내 가금 자동화 설비 분야의 칠십오 퍼센트의 점유율 실적과 중동, 동남아, 아프리카 등 해외 이십여 개국에 수출을 해오고 있습니다.